허선아 판사, 전광훈하고 무슨 뭐 친분이 있습니까? 안녕하세요. 딱딱하고 재미없는 뉴스를 쉽고 재밌게 꼭꼭 씹어드리는 시사건건 홀스형입니다. 자, 이번에 다룰 이야기는요, 전광훈 목사 일 심 모두 무죄 판결 이야기입니다. 야, 정말 이 사법부까지도 발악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전광훈 목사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목사라는 탈을 쓴 정말 이 사회에 많은 해를 끼친 사람 아닙니까? 이 전광훈 목사가 선거법 위반과 대통령 명예훼손으로 고소 고발을 당했는데요. 일 심에서 모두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무죄 판결을 내린 판사가 누구냐? 바로 허선아, 허선아 판사입니다. 이 양반이 어떤 사람이냐? 바로 전광훈 목사를요, 보석을 허락해준 사람이에요. 전광훈 목사 보석 허락해줘서 어떤 일이 벌어졌죠? 광화문에서 자칭 보수단체라고 부르는 이 극우 세력들이 대규모 집회를 열었죠. 보석을 허락해준 판사가 있었고 그 집회를 허락해준 판사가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대한민국은 어떻게 되었나요? 지금 현재 확진자가 매일 천 명 이상씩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들은 핸드폰을 끄고 숨어 들어갔습니다. 여기에서 많은 사람들이 아마 감염이 됐을 것이고, 이 사람들을 전부 찾아내지 못한 방역 당국은 골머리를 썩었었죠. 그리고 전국으로 퍼져나가서 병을 옮기고 다녔던 것이죠. 자, 이런 얘기를 하면 또 이렇게 반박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거든요. 뭔 소리냐? 어? 지금 방역 당국이 방역에 실패해서 확진자가 증가하는 걸 가지고 또 전광훈 목사 탓, 보수단체 탓하는 거냐? 이런 지적을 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팩트를 좀 봐야 되겠죠? 자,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요, 대한민국 지역별 누적 추이 그래프예요. 자, 삼월에 한번 피크를 칩니다. 그리고는 정말 열심히 방역을 했어요. 그리고 국민들도 스스로 거리두기를 잘 유지를 하면서 거의 다 잡아갑니다.
거의 다 잡아갔어요. 그런데 이 팔월 십오일을 기점으로 확 늘어났잖아요. 이렇게 늘어났다가 또 열심히 또 추적을 하고 잡아나갔습니다만 날씨가 추워지면서 이 확진자 수는 또다시 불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자, 이 그래프를 보면 팔월 십오일 집회가 분명히 지금까지도 영향을 끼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또 경북 상주 비티제이 열방센터. 자, 여기도 무슨 기독교 단체인 것 같은데 여기에서 또 집단 감염이 전국으로 퍼지고 있어요. 울산에서도 광주에서도 대전에서도 여기를 갔었던 사람들이 또 병을 퍼뜨리고 있다라는 것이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한 오백 명 정도가 참석한 그런 행사를 열었는데 휴대폰도 꺼라 이런 지령을 받고 움직였어요. 이들이 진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일까요? 대한민국이 망하기를 기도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자, 전광훈 목사가 구속이 됐었는데 허선아 판사가 보석을 허락해주고 보석으로 밖으로 빠져나온 전광훈 목사는 광화문 집회에 참석을 하죠. 정말 많은 사람들이 광화문에 모였습니다. 그리고는 지금처럼 전 국민이 고생을 하고 있는 거죠. 거리두기 이 점 오, 삼 단계를 가네 마네 이러고 있는데 이 피해를 누가 책임질 겁니까? 자, 이런 일을 했었던 전광훈 목사, 선거법 위반, 대통령 명예훼손죄로 고소고발 당했는데 이 전광훈 목사에게 모두 무죄를 내려준 판사가 바로 보석으로 풀어준 그 판사, 허선아 부장판사라는 겁니다. 자, 이 양반의 판결의 이유도 너무 기가 막힌데요. 자, 선거법 위반은 어떤 식으로 무죄 판결을 내렸냐면, 자, 선거법 위반. 이 양반이 집회에 나와서 계속해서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자유한국당을 비롯한 자유우파 정당들을 지지해달라 이런 발언을 계속했었잖아요. 그래서 사전선거운동 혐의로 기소가 된 거예요. 그런데 이 허선아 판사는 그런 발언을 한 사실은 인정하면서도 당시 총선 후보자가 결정되지도 않은 상황에서 정당을 지지해달라고 한 것은 공직선거법에 규정하는 선거운동으로 볼 수 없다. 이렇게 판단을 했다라는 겁니다.
전광훈 목사가 지지했다는 자유우파 정당은 그 의미 자체가 추상적이고 모호해서 실제 정당을 명확히 특정할 수도 없다. 발언 시점에 아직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와 관련한 정당의 후보자 등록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특정 후보자가 존재하지 않는 점에서 공직선거법이 정한 선거운동에 해당하지 않는다. 자, 이게 판결 이유입니다. 이십일 대 총선에서 자유한국당을 포함한 보수 우파 정당을 지지해달라라고 대규모 집회에서 계속 발언한 것이 사전선거운동에 해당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대단한 판결 아닙니까? 거기다가 또 대통령 명예훼손으로 기소가 됐는데 문재인은 간첩, 대통령이 대한민국의 공산화를 시도했다, 뭐 이런 발언들을 수시로 했습니다. 그런데 허선아 판사는요, 무거운 법적 책임만이 그 해결책은 아니다. 아주 따뜻한 마음씨를 가지셨어요. 국가 안전보장 및 질서 유지 등을 위해 일정한 범위에서 표현의 자유를 제한할 수 있으나 자유로운 의사표현과 활발한 토론이 보장되지 않으면 민주주의가 존재할 수 없으므로 표현의 자유는 곧 민주사회의 근간. 표현의 자유와 이른바 숨쉴 공간을 둘 수 있도록 제한 법령을 엄격하게 적용해야 한다. <laughs> 민주주의 좋죠. 민주주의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싸우고 있는 것 아닙니까? 당신 같은 이상한 판사들 때문에 민주주의가 흔들리고 있는 것 잘 모르나 봐요. 참 대단한 양반. 대한민국을 정말 위기로 빠뜨리는 그런 일을 결정한 사람이 바로 이 허선아 판사입니다. 전광훈을 보석으로 풀어줘서 이 난리를 치는 원인을 제공한 사람이 선거법 위반과 대통령 명예훼손 모두 무죄로 풀어줘 버렸어요. 허선아 판사, 전광훈하고 무슨 뭐 친분이 있습니까? 보석으로 풀어주고 무죄 때려주고 뭐지? 저는 이런 판결을 이 사법부가 문재인 정권과 싸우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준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사법부는 왜 문재인 정부와 싸우려고 하는 것일까? 말씀드렸지만 돈 때문이에요. 전관예우라는 아름다운 이 미풍양속을 끊으려고 하니까 안 돼. 문재인 정권이 어떻게든 무너져야 돼. 다음 정권은 반대 진영 이쪽이 잡아야 돼. 그래야 우리의 따뜻한 관행을 지킬 수가 있어. 그 관행은 뭐냐? 결국은 돈이죠. 돈. 나 아직 은퇴 안 했는데 전관으로 좀 돈 좀 땡겨 먹어야 되는데 이걸 없애려고 하니 곱게 보일 리가 없는 것 아닐까요? 자, 너무 어이없는 판결 때문에 자, 이제 화도 안 납니다.
자, 또 다른 소식으로는 추미애 장관 후임으로 박범계 의원이 내정됐다는 소식이에요. 이렇게 쭉 들여다보니까요, 이 박범계 의원이 법무부 장관이 되는 것에 대해서 약간 우려의 목소리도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윤석열과 형동생 하는 사이다 라는 것 때문인 것 같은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윤석열과는 사법고시 동기예요. 윤석열이 구수나했기 때문에 나이가 당연히 많죠. 사법연수원에서 동기였기 때문에 친분이 있었던 거고, 그래서 형동생 하는 사이였다는 것까지이지 박범계라는 사람을 의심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노무현 정부 시절 노무현 대통령이 청와대에 불러서 대통령 비서실의 법무비서관으로 썼던 사람이에요. 노무현이 선택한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윤석열과의 친분 때문에 검찰개혁을 뒤로 후퇴시킬까요? 절대 그렇지 않을 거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전광훈에게 모두 무죄 판결을 내려준 허선아 판사 이야기였습니다. 정말 화가 납니다. 이들의 시간은 그리 오래 남지 않았어요. 우리가 반드시 이길 겁니다. 공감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끝!